젊은 사람이 왜 앉아 있어? 어른한테 자리 양보는 안 하고.
저 죄송하지만 저는
요즘 젊은 것들은 버릇이 없어. 일어나.
어르신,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요. 자리가 부족해서 추가 주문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니, 우리 돈 내고 샀는데 왜? 앉아 있으면 안 돼? 우리가 뭘 잘못했어?
제출한 검사 결과지 어디 갔습니까? 지금 꼭 필요하다고요.
잠시만요. 여기 있을 텐데 지금 바로 찾아드리겠습니다.
아니, 오늘이 마감인데 아직도 못 찾으면 어떻게 합니까?
정말 죄송합니다. 확인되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나이값 못한다. 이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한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이공삼공 세대의 칠십팔 퍼센트가 오공육공 세대 중 나이값 못하는 어른을 자주 목격한다고 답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우리 세대에서도 육십이 퍼센트가 동년배 중 민망한 행동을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이 나라를 일으킨 세대입니다. 존중받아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존중은 나이로 자동으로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행동으로 얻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을 견뎌내신다면 당신은 진정으로 존경받는 어른이 되실 수 있습니다. 나이값 못한다는 소리를 듣는 오공육공 세대의 특징 탑 오 준비되셨습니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티피오. 아시죠? Time, Place, Occasion. 시간과 장소, 상황에 맞는 옷차림을 말합니다. 그런데 요즘 거리를 걸어보면 이런 분들을 봅니다. 장례식장에 형광색 운동복을 입고 오시는 분, 결혼식에 청바지와 티셔츠 차림으로 나타나시는 분, 등산복 차림으로 고급 레스토랑에 들어가시는 분. 편한 게 최고야. 나이 먹으면 편하게 입어야지. 물론입니다. 편안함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편안함이 예의를 무시하는 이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 더 심각한 건 또 있습니다. 젊어 보이려고 과도하게 치장하시는 분들입니다. 육십 대 남성분이 이십 대가 입는 스키니진에 크롭티를 입고 계십니다. 오십 대 여성분이 십 대 아이돌처럼 미니스커트를 입고 계십니다. 머리는 형광 핑크색, 귀에는 큰 링, 귀걸이를 주렁주렁. 거리를 지나가는 사람들이 쳐다봅니다. 그분들은 생각하십니다. 나 젊어 보이지? 하지만 사람들이 쳐다보는 이유는 다릅니다. 왜 저러실까 하는 당혹스러움 때문입니다. 젊어 보이고 싶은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젊어 보이는 것과 젊은 척하는 것은 다릅니다. 진짜 젊어 보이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십 대 옷을 입은 육십 대가 아닙니다. 육십 대에 어울리는 옷을 품위 있게 입은 육십 대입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백화점에서 만난 육십오 세 신사분. 깔끔한 베이지색 슬랙스에 네이비 니트를 입으셨습니다. 머리는 자연스럽게 흰머리를 살리셨고 신발은 광이 나는 구두였습니다. 사람들이 고개를 돌려 쳐다봤습니다. 저분 정말 멋있으시다. 이것이 진짜 멋입니다. 나이에 맞는 품격, 그것이 진짜 아름다움입니다. 나이 듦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나이 듦을 숨기려는 것이 부끄러운 것입니다. 흰머리는 지혜의 상징입니다. 주름은 살아온 세월의 증거입니다. 감추지 마십시오. 오히려 당당하게 보여주되 품위 있게 보여주십시오. 티피오에 맞는 옷차림, 이것은 예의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존중입니다. 나이 먹으면 편한 게 최고야 라는 말로 이 모든 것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게으름일 뿐입니다. 오늘부터 거울을 보면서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어른답게 보이는가? 그 질문에 당당히 그렇다고 대답할 수 있을 때 당신은 진정한 나이값을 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자, 첫 번째 특징 살펴봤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입니다. 요즘 오공육공 세대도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 스토리를 많이 하십니다. 좋습니다. 시대에 발맞춰 가시는 거니까요. 하지만 그 사용 방식을 보면 눈살이 찌푸려집니다. 매일매일 하루에도 몇 번씩 올라오는 게시물들. 오늘 아침 식사 이렇게 푸짐하게 차려 먹었어요. 부러우시죠? 오늘 백화점에서 이것저것 샀네요. 나 잘 살죠? 우리 손주 봐. 세상에서 제일 예쁘지 않아요? 사진 열 장, 스무 장씩 쏟아붓듯이 올립니다. 그리고 댓글을 확인합니다. 한 시간에 한 번씩. 좋아요가 왜 이것밖에 안 달렸지? 왜 댓글이 없지? 그래서 다시 올립니다. 아까 올린 거 못 보신 분들 있을 것 같아서 다시 올려요. 당신께 묻겠습니다. 이게 어른의 행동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관심받고 싶어 하는 십 대 청소년의 행동입니다. 더 심각한 건 자식 자랑, 손주 자랑을 과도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들 이번에 승진했어요. 우리 딸 이렇게 예쁜 집으로 이사 갔어요. 본인의 성취가 아닌데 마치 자신의 것인 양 자랑합니다. 그 글을 보는 자식과 손주의 마음은 어떨까요?
엄마, 그거 좀 내리세요. 창피해요. 한 육십 대 어머니가 딸의 결혼 준비 과정을 에스엔에스에 모두 올렸습니다. 스드메 업체 이름, 예식장 이름, 예단 내용까지. 딸이 부탁했습니다. 엄마, 그런 건 개인적인 거니까 올리지 말아요. 하지만 어머니는 계속 올렸습니다. 내가 자랑스러워서 그러는데 왜 그래? 결국 딸은 엄마의 에스엔에스를 차단했습니다. 에스엔에스의 본질을 생각해 보십시오. 에스엔에스는 소셜 네트워크입니다. 사회적 관계망입니다. 관계는 주고받는 것입니다. 내가 일방적으로 내 이야기만 하는 것은 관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독백입니다. 진짜 나이값을 하는 사람은 에스엔에스를 어떻게 사용할까요? 절제합니다. 매일 올리지 않습니다. 정말 의미 있는 순간만 공유합니다. 타인을 배려합니다. 자식이나 손주 사진을 올릴 때는 먼저 허락을 받습니다. 진정성을 담습니다. 오늘 손주와 함께 산책했다. 행복한 하루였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사진 서른 장 올릴 필요 없습니다. 소통합니다. 내 이야기만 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게시물에도 관심을 갖습니다. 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과도하게 자기과시를 하는 사람일수록 실제 삶에서는 외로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왜 인정받고 싶어 할까요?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걸 확인받고 싶어서입니다. 하지만 그 가치는 에스엔에스 좋아요, 숫자로 증명되는 게 아닙니다. 실제 삶에서 어떻게 사느냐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에스엔에스를 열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 이것을 올리는가? 자랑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올리지 마십시오. 진심으로 나누고 싶어서? 그렇다면 올리십시오. 두 번째까지 왔습니다. 이제 중간을 넘어섰네요. 잠시 숨 고르시고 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카카오톡 단체방 한번 열어보십시오. 어떤 내용들이 있습니까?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대요. 꼭 읽어보세요. 이 음식 먹으면 암 걸립니다. 주변에 알려주세요. 출처가 명확합니까? 사실 확인을 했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누군가 보내줬으니까 충격적이니까 퍼뜨립니다. 여기 충격적인 통계가 있습니다. 가짜뉴스를 가장 많이 공유하는 연령대가 오공육공 세대입니다. 이공삼공 세대보다 일곱 배나 많이 공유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확인하는 습관이 없어서입니다. 이게 진짜일까? 라는 의심 없이 그냥 믿고 퍼뜨립니다. 작년에 한 가짜뉴스가 돌았습니다. 백신 맞으면 오 년 안에 죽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완전히 근거 없는 거짓이었죠. 이걸 믿고 가족 단체방에 퍼뜨린 육십 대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딸이 백신을 맞으려 하자 울면서 말렸습니다. 내가 죽으면 어떡해? 딸은 출처를 확인해 봤습니다. 완전히 조작된 가짜뉴스였습니다. 이 일로 모녀 사이에 큰 갈등이 생겼습니다. 또 다른 경우입니다. 한 식당에 대한 가짜뉴스. 이 집 음식에서 바퀴벌레 나왔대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수백 명의 오공육공 세대가 퍼뜨린 뒤였죠. 그 식당은 결국 문을 닫았습니다. 억울한 사장님은 빚만 지고 가게를 정리해야 했습니다. 당신께 묻겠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실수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범죄에 가까운 행동입니다. 명예훼손이 될 수도 있고 허위사실 유포로 처벌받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몰랐어. 그냥 퍼뜨린 것뿐이야. 이것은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확인하지 않고 퍼뜨린 것 자체가 잘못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출처를 확인하십시오. 어디서 나온 정보입니까? 공식 기관입니까? 출처가 불분명하면 의심하세요. 둘째, 검색해 보십시오. 인터넷에 팩트체크라고만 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귀찮다고요? 그럼 퍼뜨리지 마십시오. 셋째, 자극적인 제목을 경계하십시오. 충격, 꼭 보세요. 가 달린 것들, 대부분 가짜입니다. 진짜 중요한 정보는 이렇게 선정적이지 않습니다. 온라인에서의 행동도 나이값입니다. 무분별하게 퍼뜨리는 것은 어린아이의 행동입니다. 신중하게 확인하고 책임감 있게 공유하는 것이 어른의 행동입니다. 오늘부터 무언가를 공유하기 전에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세요. 이게 정말 사실일까? 그 한 번의 확인이 당신을 철없는 노인이 아닌 지혜로운 어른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이제 네 번째, 점점 더 심각해집니다. 네 번째입니다. 식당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육십 대 신사분이 주문한 음식이 오 분 늦게 나왔습니다. 단 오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테이블을 손으로 탁탁 치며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야, 음식이 언제 나와? 내가 여기서 얼마나 기다렸는데. 주변 손님들이 다 쳐다봤습니다. 마트 계산대에서 카드 결제가 한 번에 안 됐습니다. 기계 오류였죠. 오십 대 중반 여성분이 소리쳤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제대로 관리를 해야죠. 고작 삼십 초 걸린 일이었습니다. 당신께 묻겠습니다. 이게 어른의 모습입니까? 아닙니다. 이건 참을성 없는 다섯 살짜리 아이가 떼쓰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엇이 늘어나야 할까요? 바로 여유입니다. 작은 불편함쯤은 웃으며 넘길 수 있는 마음의 여유 말입니다. 괜찮아요. 천천히 해도 돼요. 이 한마디가 그렇게 어렵습니까? 우리가 젊었을 때 위서른들이 사소한 일에 버럭버럭 화내면 어땠습니까? 저 양반 왜 저래? 무섭네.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지금 젊은 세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저 어른 감정 조절이 안 되시나 봐. 나이만 먹었지. 철이 없으시네. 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전두엽의 기능이 약해져서 감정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여전히 온화하고 차분하십니다. 결국 노력의 문제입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세요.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오 초만 참으십시오. 심호흡 한번 하고 다시 생각해보세요. 이게 정말 화낼 일인가? 대부분의 경우 화낼 만한 일이 아닙니다. 그저 내가 예민했을 뿐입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나이 값입니다. 폭풍처럼 화를 내다가도 금방 잊어버리는 어린아이가 아니라 잔잔한 호수처럼 평온함을 유지하는 어른이 되십시오. 그때 사람들은 당신을 진정으로 존경할 것입니다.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하시는 가장 큰 반감을 사는 행동입니다. 드디어 다섯 번째입니다. 나이값 못한다는 소리를 듣는 가장 큰 이유. 자식이 집을 사려고 한다. 내가 해봐서 아는데 그 동네는 안 돼. 젊은 후배가 새로운 방법을 제안한다. 내가 해봐서 아는데 그 방법은 안 통해. 손주가 진로를 고민한다. 내가 해봐서 아는데 그 과는 취업 안 돼. 모든 대화가 내가 해봐서 아는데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일방적으로 자기 의견을 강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해야 합니다. 정말로 해봐서 아십니까? 아닙니다. 대부분 안 해봤습니다. 삼십 년 전에 집을 사봤다고 지금 부동산 시장을 아는 게 아닙니다. 이십 년 전에 직장생활 해봤다고 지금 회사 시스템을 아는 게 아닙니다. 자신이 대학을 다녔다고 지금 대학 교육을 아는 게 아닙니다. 세상은 변했습니다. 엄청나게 변했습니다. 집값, 취업 시장, 육아 방식, 교육 시스템. 우리가 경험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변해도 본질은 같아. 내 경험이 틀릴 리 없어. 이렇게 생각하며 계속 참견합니다. 한 삼십 대 아들이 회사를 그만두고 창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내가 해봐서 아는데 창업은 절대 안 돼. 아버지는 창업해보셨어요? 안 해봤지. 하지만 실패한 사람 많이 봤어. 해보지도 않은 것을 단정합니다. 아들은 결국 아버지 몰래 창업을 했고 지금은 성공적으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와의 관계는 멀어졌습니다. 또 다른 경우입니다. 한 오십 대 여성분이 며느리의 육아 방식에 간섭했습니다. 내가 해봐서 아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어머니, 지금은 육아 방법이 많이 바뀌었어요. 바뀌어도 엄마 마음은 똑같아. 내 말대로 해. 며느리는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결국 시어머니와의 만남을 최소화했습니다. 명절에도 얼굴만 비추고 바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당신께 묻겠습니다. 경험은 소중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 그 속에서 얻은 지혜는 분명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을 강요하는 순간 그것은 지혜가 아니라 폭력이 됩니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조언은 하되 강요하지 않습니다. 내 생각은 이런데 넌 어떻게 생각하니? 상대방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설령 그 선택이 실패로 끝나더라도 그래서 내가 뭘 했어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많이 힘들었겠구나. 괜찮아. 실패는 누구나 하는 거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젊었을 때는 어땠습니까? 윗사람이 무조건 자기 방식을 강요하면 답답했을 겁니다. 내 인생인데 왜 내가 결정하지 못하지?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지금 젊은 세대도 똑같이 느낍니다. 우리는 도와주려는 마음으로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간섭으로 느낍니다. 우리는 걱정되어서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불신으로 느낍니다. 내가 해봐서 아는데 이 말은 이제 그만하십시오. 대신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내 경험으로는 이랬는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구나. 네 생각은 어때? 이것이 진짜 나이값입니다. 일방적인 충고가 아니라 양방향의 대화입니다. 강요가 아니라 존중입니다. 간섭이 아니라 응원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누군가에게 조언하고 싶을 때 한번 멈춰 보십시오. 그리고 물어보십시오. 저 사람이 정말 내 조언을 원하고 있나? 내가 정말 이 분야에 대해 잘 알고 있나? 내 경험이 지금 상황에도 적용될까? 세 가지 질문에 모두 예라고 답할 수 있을 때만 조언하십시오. 그리고 조언할 때도 이렇게 시작하십시오. 내 생각일 뿐이야. 참고만 해. 그때 비로소 사람들은 당신의 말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강요하면 반발하지만 존중하면 경청합니다. 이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나이값 못한다는 소리를 듣는 오공육공 세대의 특징 다섯 가지. 첫 번째, 티피오를 무시한 옷차림과 과도한 치장. 두 번째, 에스엔에스에서 과도한 자기과시와 관심 구걸. 세 번째, 온라인에서 무분별하게 가짜뉴스 퍼나르기. 네 번째, 사소한 일에도 쉽게 흥분하고 감정 조절 못하기. 그리고 다섯 번째, 내가 해봐서 아는데 라며 모든 분야에 참견하기. 이 다섯 가지를 들으시면서 어떠셨습니까? 불편하셨나요? 마음이 찔리셨나요? 그렇다면 잘하신 겁니다. 불편함을 느낀다는 것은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진짜 나이값을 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나이만 먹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나이값을 한다는 것은 성숙함을 갖추는 것입니다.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것, 진실을 분별할 줄 아는 것, 품위를 지킬 줄 아는 것, 절제할 줄 아는 것, 그리고 타인을 존중할 줄 아는 것. 이 다섯 가지가 바로 진짜 어른의 조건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하나, 화가 날 때 오 초를 참으십시오. 감정의 주인이 되십시오. 둘, 무언가를 공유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진실의 파수꾼이 되십시오. 셋, 거울 앞에서 물어보십시오. 이 옷이 이 자리에 어울리는가? 품위의 지킴이가 되십시오. 넷, 에스엔에스에 올리기 전에 생각하십시오. 왜 이것을 올리는가? 절제의 미학을 실천하십시오.
다섯, 조언하기 전에 물어보십시오. 저 사람이 정말 내 조언을 원하는가? 존중의 달인이 되십시오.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하셔도 달라지실 겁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겁니다. 자식들이 당신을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질 겁니다. 무엇보다 거울 속 당신 자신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더 당당하고 더 품격 있고 더 존경받는 어른의 모습으로 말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누리지 못하는 특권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나이만 먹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나이에 걸맞은 성숙함을 갖춰야 합니다. 나이에 어울리는 품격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으로 존경받는 어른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값 못한다는 말을 듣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저분은 정말 멋있으시다, 나도 저렇게 나이 들고 싶다는 말을 듣고 싶으십니까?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거울 앞에 서는 용기, 나 자신을 돌아보는 용기, 그리고 변화하려는 용기. 그 용기를 내신 여러분께 박수를 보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나만 실천해도 당신은 이미 변하고 계신 겁니다. 진정으로 존경받는 어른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오공육공 세대 분들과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의 품격 있는 노년을 위해 계속 좋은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오늘 어떤 부분이 가장 공감되셨는지, 어떤 것부터 실천하실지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품격 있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